네, 안녕하세요. 너무 계속 좀 예쁜 데서 찍으려고 했다가 보니까 어, 너무 그 리락쿠마 소개를 못한 것 같아서요. 어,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리락쿠마의 조금 희귀 버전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지금 이게 떡 먹는 리락쿠마라고요. 사실 어, 이렇게 긴 떡을 이렇게 먹고 있으면서 그 리락쿠마가 떡 먹을 때나 뭐 먹을 때 지난번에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네, 볼이 빨개집니다. 완전 좋아하는. 네, 이 리락쿠마 크기는 미디움 크기라고 해서요. 어, 좀 큰데요. 어, 이 떡 먹는 리락쿠마가 발매된 지가 좀 돼가지고 어, 구하는데 되게 고생했고요. 어, 이거를 어, 리락쿠마 컬렉터인 어, 한 분이 저에게 예, 선물해준 네, 그런 떡 먹는 리락쿠마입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뒤로 볼까요? 네, 뒤를 보면은 이렇게 하트가 예, 있고요. 어, 여기 이렇게 택이 예, 붙어있지 않았는, 않아서 어, 알아봤더니 원래 그 택이 붙, 붙어있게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어, 요렇게 보면은 이제 작은 사이즈의 리락쿠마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또 떡 먹는 네, 리락쿠마가 있습니다. 아, 되게 귀엽죠? 네, 이렇게 뒤에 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어, 크기가 어, 스몰 크기보다는 조금 더 작은 크기로 예, 발매되었고요. 어, 이게 아무래도 버전이 어, 좀 된 거다 보니까 네, 어, 새 걸로 구하기는 좀 힘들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어, 컬렉터에게 구해서 어, 그래서 이렇게 떡 먹는 리락이 버전인데요. 이렇게 어, 아이고, 네, 이렇게 미디움과 스몰, 네, 이런 크기로 예, 이렇게 떡 먹는 어, 리락쿠마를 소개해드렸어요. 어, 리락쿠마를 좋아하시는 컬렉터시라면 이 떡 먹는 리락이를 구하는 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어, 조금 레어템인 어, 떡 먹는 리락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, 리락이는 먹는 거 되게 좋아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다음번에는 네, 코리락쿠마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